Welcome, new player. Please confirm identity. Generating career path. South Korea, Canada, Russia, Greece, Serbia, the Netherlands. Adding nationality to squad. Item unlocked. Welcome to Feyenoord.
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러시아 프리미어리그, 그리스 슈퍼리그, 세르비아 수페르리가 등 유럽 변방리그에서 계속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step up을 해온 황인범 선수가 마침내 자신의 커리어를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는 클럽 페예노르트로의 이적을 마무리 지었고, 페예노르트 구단에서는 공식 오피셜 발표를 통해 황인범 선수의 영입을 드디어 공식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츠르베나 즈베즈다 소속의 황인범 선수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적설이 나오면서 한층 더 높은 무대로 이적할 확률이 애초에 높게 점쳐졌던 선수였습니다. 황인범 선수는 그동안 러시아 프리미어리그, 그리스 슈퍼리그, 세르비아 수페르리가 등 상대적으로 약체 리그들인 동유럽권에서만 유럽 선수 생활을 해왔지만 정말 가는 곳마다 팀 MVP도 아닌 리그 MVP를 수상을 하면서 한국 축구 팬들이 빅리그에 진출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나 최근 홍혁성 선수가 FSV 마인츠로 이적해 분데스리가 무대에 입성하고 난 뒤에는 더더욱 황인범 선수에 대한 빅리그 이적 희망이 팬들로부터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황인범 선수는 네덜란드 3대 명문구단들인 AFC 아약스와 페예노르트로부터 강력한 관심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었는데요. 물론 네덜란드 에레디비시는 현재 UEFA 리그 랭킹 6위에 해당하는 리그로서 빅리그라는 타이틀을 붙일 순 없지만 유럽 5대 리그를 제외한 리그들 중에서는 가장 강한 리그라고 할 수 있고, 애초에 세르비아 수페르리가의 수준이 UEFA 리그 랭킹 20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엄청난 step up이 될 수가 있는데, 결국 바로 오늘 네덜란드 3대 명문구단 중 하나인 페예노르트 구단 공식 웹사이트에서는 페예노르트가 황인범 선수의 영입을 완료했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페예노르트는 한국의 세련된 미드필더 황인범을 투입해 중원 보강을 이끌어냈다. 27세의 황인범은 세르비아 챔피언 츠르베나 즈베즈다 출신으로 페예노르트와 2028년 6월까지 4년 계약을 맺었다. 황인범은 여기에 오게 돼 매우 기쁘다고 말했다. 세르비아에 있는 내 팀 동료 우로스 스파이치는 이미 내가 페예노르트로 가기로 한 결정이 옳았다고 말했다. 이 클럽은 내가 지금까지 뛰었던 클럽들 중 가장 큰 클럽이고 유럽에서도 큰 클럽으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오랫동안 머물고 싶다. 홈 경기마다 이곳 경기장이 꽉 차는 것으로 알고 있어 서포터들에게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주변 동료들을 격려하는 것을 좋아하고 봉사심이 강한 선수로 알려진 황인범은 고향인 대전 시티즌 유스 아카데미에서 축구 생활을 시작했다. 그는 2015년 18세의 나이로 이 클럽에서 데뷔했고 두 달 후에는 역사상 최연소 득점자가 되었다. 황인범은 밴쿠버 화이트캡스와 루빈 카잔을 거쳐 2022년 그리스 최고 클럽 올림피아코스에 입단했고 그곳에서 데뷔 시즌을 마무리하며 그리스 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선정됐다. 60차례 한국 국가대표로 활약한 이 선수는 2023년 9월 올림피아코스에서 츠르베나 즈베즈다로 이적해 팀의 원동력 중 하나가 되었다. 세르비아 리그 타이틀을 거머쥐고 국가컵에서 우승한 후 이 다재다능한 한국 미드필더는 지난 시즌 세르비아 최고의 선수로 선정되었다. 완료해야 할 절차들로 인해 아직 뛸 자격이 없는 황인범은 페예노르트에서 등번호 4번을 받게 된다. 라면서 네덜란드 3대 명문 구단인 페예노르트가 황인범 선수의 영입을 공식 발표했고, 황인범 선수는 자신의 커리어 중 가장 빅클럽에 입단을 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많이 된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페예노르트의 황인범 선수 영입 오피셜 영상만 봐도 알 수가 있듯이 황인범 선수는 캐나다부터 시작해 러시아, 그리스, 세르비아 등 각국의 축구 리그를 경험하면서 차근차근 올라왔고, 이번 네덜란드로의 이적이 황인범 선수의 커리어에 있어 가장 큰 step up이라는 것을 선수 본인도 워낙에 잘 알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페예노르트는 현재 유망주 선수들을 제외하면 주전급 미드필더가 3명 정도밖에 없는 상황인데, 페예노르트는 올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에도 출전하는 팀이기 때문에 황인범 선수에게는 네덜란드 리그라는 더 큰 무대와 UEFA 챔피언스리그라는 최고의 무대에서 많은 기회를 기대할 수 있는 이적이 될 것 같은데요. 황인범 선수 입장에서는 리그 규모, 팀 규모, 챔피언스리그 출전까지 정말 모든 면에서 환상적인 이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황인범 선수는 워낙에 각국의 리그에서 뛸 때마다 항상 그 나라에서는 최고의 선수로 올라섰기 때문에 황인범 선수가 네덜란드 무대에서도 좋은 활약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